지금은 가챠 챌린지 중 파이팅!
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어디에서 플레이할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프리파라 티비 라이브야. 라이브를 하고 좋아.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나한테 맡겨! 넌 언니에게 지지 않아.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퍼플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하러 가자.
코디의 수만큼 마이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슈즈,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이 코디로 괜찮아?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거기 거기.
모두 예를 갖추세요.
이 팀으로 괜찮아? 러블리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아하! 라이브 on stage. 제 미카용. 잘 부탁해, 엔지.
달콤해지는 시간 지금이야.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뭐뭐뭐지 이 느낌 진실이라면 마지막은 나 소녀의 하트 가슴이 왜 이리 허전한 거 이상해.
봐봐, 팔짝 꽃이 필 거예요. 헤이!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봐.
쿵쿵쿵쿵쿵 거리네 사랑인가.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그 말을 듣고 싶었다고. 일 등이 누구야? 겨루자. 모두가 라이벌 소녀인걸.
퍼펙트! 런웨이 가자! 나비 노! 프리파라 최고의 아이돌을 목표로 노력할게요.
누구보다 더 멋지게 모두 같은 것 짜릿짜릿해 설레는 마음 소녀인걸.
퍼펙트! 세 명의 호흡이 척척! 메이킹 드라마 집중!
어느새 우리는 웃고 있어.
어! 힘을 내요.
누구보다 더 신나게 노력하는 것 불꽃 튀도록 이랬다가
달콤 케이크 신제품 프리파라 셔츠 케이트, shiny neon change. 빨간 꽃들이 모두 고마워. Shiny neon 코디 완성.
모두 모이니까 짱 꽃 같아.
가자, 프리즘 포스.
빛나게 노력하는 걸 으쌰으쌰의 힘을 내는 소녀니까 모두 친구가 됐으니 묵지빠 이리와 예쁜 꽃송이들아. 모두 모이니까 짱 꽃 같아. 좋아도 처음에는 슈거리스 달콤해지는 시간 지금이야.
Perfect.
처음에는 주먹, 처음엔 주먹,
처음에는 주먹.
가위바위보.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우후후! <laughs> 자, 신급 아이돌의 무대로 간다! 신급 챌린지 라이브 switch on!
저 멀리 빛나는 우리의 꿈 찾아서
핑크 jewel, 실내 jewel, shiny 네온 jewel 마이크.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눈부신 미래로 신급 아이돌은 바로 내가 될 수 있잖아.
Super rare, super rare, 신급 rare, 신급 rare, shiny 네온 rare.
어제보다 내 안에 무지개
Perfect! 모두들 고마워. 클로셋 룰렛. 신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당신에게. 클로셋의 문이여 열려라!
아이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늘 노력해야 해, 프리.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rare,
샤이니 네온 슈퍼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rare. Rare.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Pretty cat making start go!
넌? 에이, 둥, 두두두 빠빠빵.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확인해줘.